안녕하세요. 어, 찰리의 페이스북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제목은 페이스북 강의를 이제 사업용으로 어떻게 쓰는지에 관한 것인데요. 사실은 뭐 사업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개인 브랜딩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어떤 방식으로 쓰든지는 상관없이 활용을 하시면 되고, 이 강의의 목적은 어, 기존의 대행사를 많이 활용하셔서 이제 페이스북 강, 광고를 하셨다면 그런 대행사를 굳이 통하지 않고도 대행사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찰리라고 하고요. 원래는 어, 아마존에서 판매하는 것을 이제 강의를 했었거든요. 근데 기존에 이제 아마존 강의를 하기 전에도 구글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런 온라인 마케팅 쪽을 조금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아마존보다는 이쪽 그 온라인 마케팅 쪽을 훨씬 더 많이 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강의는 아마존 쪽을 먼저 해서 이제는 다시 원래 제 전문 분야로 돌아와서 페이스북 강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강의를 통해서 좀 기대하실 법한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페이스북으로 사업을 홍보하는 방법을 주로 이제 어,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근데 사업이 없더라도 본인 브랜드 혹은 개인 브랜드를 어, 홍보하고 싶은 분들도 동일한 방법으로 광고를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대행사에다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수료를 이제 집행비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를 이제 지불하실 텐데요. 그런다고 하더라도 광고 결과가 그렇게 만족하지, 만족할 만한 수준이 아닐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런 수수료도 주지 않고 어, 광고 대행사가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목적은 이제 결과당 단가를 백 원 미만으로 내리는 것을 이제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백 원이라고 하면 이제 십 센트겠죠? 한 그 정도 되는데 그 미만으로 내리는 걸, 어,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매뉴얼적인 부분은 많지는 않은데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만 이제 좀 포함을 해서 강의에, 어, 집어넣어 놨습니다. 이 강의가 앞에 앞서 말씀드린 것들을 다 이제 커버를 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 커버 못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광고를 해서 돈을 버는 방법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업과 상품이 있어야 이 효과를 낼 수 있는 건데, 모든 분들이 다 사업이나 사업을 운행, 운영하고 있으시거나 상품을 판매할 상품을 갖고 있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연계시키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고요. 그 뭐 팬을 얻는다든지 like를 얻는다든지 이런 방식을 통해서 광고를 하는 것과 돈을 버는 방법은 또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광고에 좀 집중이 돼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행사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광고를 하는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좀 길게 하는 건 맞는데 그 스킬을 배우는 것과 그 기술을 배우는 것과 대행사로서 이제 고객을 만족시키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는 강의에 포함되지 않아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필수적인 매뉴얼 부분만 넣었다고 했는데 뭐 시시콜콜하게 막 여기 가서 이 버튼 누르시고 이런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을 어떻게 가입하느냐 이런 부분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가입 같은 거는 다 개별적으로 하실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첫 번째 부분인 왜 페이스북으로 강의, 광고를 해야 되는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